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최단입니다. 자, 오늘 제 영상에서 함께 하실 운동은 팔뚝살, 등살 운동이에요. 오늘 영상만 제대로 따라 하셔도 등살, 팔뚝살 다 박살내실 수가 있어요. 자, 바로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오케이. 자, 여러분들 팔뚝살 운동인 것만큼 어, 팔 열심히 움직여 주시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 하실 때는 음, arm circle 운동인데요. 여기 돌리면서 같이 jumping jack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손가락을 당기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arm walking이에요. Arm walking 하실 때는 앉았다가 앞으로 나가고 들어올 때도 앉았다가 일어나 주실게요. 음, 팔에 힘을 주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계속 힘을 주고 계셔야 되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arm walking 여기까지 arm walking이셨고요. 어, 다음 동작은 이제 등살에 제일 좋은 운동이에요. 슈퍼맨 하면서 엎드려서 하시는 거예요. 슈퍼맨 하면서 뒤쪽으로 쭉 당겨주셔야 되는데, 당겨줄 때 등을 확실하게 조여서 자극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 해줄게요. 오케이. 자, 등에 자극 많이 오시죠? 자, 마지막 동작은 triceps kickback 스쿼트라는 거예요. 어, 팔을 여기에서 시작해서 뒤쪽으로 쭉 조였다가 다시 들어주고 뒤로 조이고 들어주고 반복해 줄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저와 같이 운동을 해주셨는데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운동 부위에 자극이 충분히 와야 되는 거 늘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어, 제 홈트 영상으로 다이어트 성공하는 그날까지, 자, 에브리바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